근데 누가 오실까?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오늘 초대해 주셔서 어, 감사하고요. 그 만난다고 해서 조그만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요. 네.
저한테는 큰 건데요.
큰 거예요.
어, 감사합니다.
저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기계자동차공학과에 재직하고 있는 정광필이라고 합니다.
저는 아홉 살 이규민입니다.
기계공학에 대해서 좀 알고 있어요?
기계자동차공학과잖아요. 그게 기계공학과랑 자동차공학과랑 합쳐서 이름을 만든 줄 알았어요.
맞아요. 네. 기계, 기계랑 자동차랑 이름을 합쳐서 만든 게 이제 기계자동차 예, 공학과예요.
응?
우리 과에서 어떤 걸 하는지 그걸 좀 알려주고 싶어서 왔는데,
네. 기계 로봇 같은 거 있잖아요. 커피 갖다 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로봇 있잖아요. 그런 로봇도 만들어요?
일단 제가 전공하는 게 이제 로봇공학을 전공을 하고 있어요. 전공을 하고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엄청 조그만한 로봇들, 조그만 애들이 눈에 잘 안 보이니까 나도 모르는 곳에 이렇게 열심히 침투를 해서 뭐 하는지 이렇게 감시하는,
바퀴벌레만 해요?
바퀴벌레만 해서 예, 아무도 모르는 데서 관찰하고 있는 군용 정, 정찰, 군대에서 이렇게 쓸 수 있는 예, 그런 것들을
왜? 혹시 거기에는 어떤 수업이 있어요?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자동차를 한번 예시를 들어봅시다. 자동차가 만약에 이렇게 어디 부딪힌다고 생각하면은 어떻게 돼요?
사고가 나요.
그죠? 사고가 나면은 이 뼈대가 다 찌그러지겠죠. 그죠? 예, 이런 찌그러지는 것들을 예측을 할 수 있는 고체역학이라는 분야가 있어요. 힘을 줬을 때 얼마나 변형이 생기고 얼마나 찌그러지고,
혹시 어떻게 예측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를 하려면 수학을 굉장히 잘해야 돼요.
저 수학 잘해요.
아, 미분적분 이런 것도 알아요?
그건 모르고 저 가분수 같은 거?
가분수? 어, <laughs> 가분수보다는 이제 조금 더 어려운 수학들을 할 줄 알면은 얘네를 이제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얼마나 더 찌그러질지 예측을 할 수 있게. 기계공학에서 또 중요한 분야 중에 하나가 이제 동력학 분야가 있어요. 동력학. 자동차를 예를 들면 얼마나 빠르게 만들 수 있을 건지. 그리고 또 어떤 과목이 있냐면 비행기가 나는 원리를 알고 있어요. 선풍기처럼 생긴 거, 이제 제트 엔진이라고 하는데, 네, 네, 그렇죠.
어, 제트기.
제트기에 그 제트 엔진인데 그 친구가 이제 추진력을 만들어내면 날개가 있죠, 그죠?
네.
비행기에 날개 이렇게 공기의 흐름이 위아래가 이제 바뀌게 돼요. 이런 이제 공기의 흐름들, 이런 것들을 배우는 이제 유체역학이라는 과목이 또 있어요. 마지막에 열역학이라는 과목이 있어요. 열역학. 예를 들어 우리가 부산까지 간다고 하면 다섯 시간 동안 차를 타고 가야 되죠, 그죠? 모터가 다섯 시간을 돌고 있으면 모터에 열이 계속 쌓이게 돼요.
그럼 열이 쌓일수록 속도가 더 느, 느는 거네요.
어, 그렇다기보다 열이 쌓이게 되면은 모터 안에 있는 뭐 자석 같은 것들이 이렇게 온도가 높아져서 타버리게 돼요. 그래서 모터가 더 이상 가지 못하고 딱 이렇게 정지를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열을 잘 어떻게 하면 잘 빼줄 거냐, 네, 이런 것들을 또 어디에서 한다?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서 그 기계자동차공학과.
그래서 어, 우리 기계자동차공학과를 나오면은 어, 그런 전기차 같은 거를 만드는데도 일조를 할 수 있고 도움을 줄 수 있고, 비행기를 만드는데도 도움을 줄 수 있고, 이런 우리가 손에 만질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우리 과를 나오면 도움을 줄 수가 있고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음. 뭐 숙제는 어떻게 해요?
어, 실제로 뭔가를 만들어서 평가를 받는 어, 수업도 있어요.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보여주고 작동이 잘 돼야 어, 뭐 평가를 잘 받겠죠, 그죠?
열심히 하고 졸업을 하면은 어떤 훌륭한 사람이 돼요?
어, 뭐 로봇 엔지니어도 될 수가 있고, 아까 말한 자동차 엔지니어도 될 수 있고, 뭐 로켓 엔지니어, 어, 뭐 제트기 엔지니어, 네, 무슨 엔지니어가 다 될 수 있어요. 네.
그럼 비행기 엔지니어도
어, 비행기 엔지니어도 당연히 될 수 있고.
그런 고장날 때 상황도 고칠 수 있어요?
제가 어릴 때 집에 있는 모든 가전제품들을 다 고장을 내고 다녔거든요. 딱 초등학생 이 학년 때 그쯤이었던 것 같아요. 다 고장 내고 다녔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것들 다 고칠 수 있죠. 집에서 고장이 났다.
그러면은 예전에 등짝스매싱 맞았어요?
아, 엄청 많이 맞았죠. 예, 맨날 고장만 내고 고치질 못하니까.
최초로 고쳤던 게 어떤?
최초로 고쳐본 게 제가 삼 학년 때 그, 그때가 한창 라디오 조립대회라는 게 이렇게 유행을 할 때였어요. 아무튼 그걸 배우고 나서 집에 고장난 라디오를 제가 이제 직접 고친 경험이 있죠.
교수님 꿈은 초등학생 때부터 이 꿈이었어요?
초등학생 때는 나르는 자동차를 만드는 게 꿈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그런 게 정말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교수님 꿈은 이제 뭐예요?
이제 어른이 됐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질문인데, 저도 어떻게 보면은 뭐 엔지니어가 되겠다 이런 꿈은 이뤘다면 이런 걸로 볼 수 있겠죠. 볼 수 있지만 네. 제 꿈이 뭔지는 어, 나이를 어느 정도 먹고 깨달은 거죠. 나는 새로운 걸 계속 만들어내고 이런 것들을 사람들한테 보여줬을 때 영감을 줄 수 있는 어떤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그런 게, 아, 내 적성이구나. 그럴 때 가장 재밌고 희열을 느끼고 어, 이런 거구나 아, 라는 거를 많이 느끼고 있죠.
음, 음. 오늘 기계자동차공학과에 대한 설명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 규민이랑 대화해서 너무 즐거웠고요.
네.
그리고 뭐 조금이나마 어, 규민이의 꿈이 뭐 여러 가지 있긴 하지만 멋있는 또 엔지니어로 이렇게 예, 클 수 있는데 예, 조금 이제 도움이 되었으면 뭐 좋겠습니다. 예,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이거는 삼삼삼인데 이건 기본적인 거 아시죠?
뭐 알긴 알지. 응.
그럼 섞어요. 제가 섞어드릴게요. 어, 열심히 섞으셨네요, 진짜.
어, 살아있네.
감사합니다.